안녕하세요. 저는 하늬바람 12기 단장을 맡은 박경사 학생입니다. 오늘은 저희 Apple Festival에 왔는데요. UBC Botanical Garden에서 열리는 행사인데 코로나 이후로 처음 열리는 Apple Festival이라 정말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어요. 학생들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많은 가족들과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Apple Festival을 즐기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tasting tent까지 신청을 해가지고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저희 지금 Apple tasting tent에 왔는데요. 직접 다양한 사과 종류를 먹어보고 즐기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과들이. 이게 제일 한국 사과에 비슷한 것 같아요. 메이고. It's orange red 사과. 오, 왜 이렇게 셔? 너무 작아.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가 있지? 이거는 organic high slop crab apples. Look at this tiny piece. 너무 귀엽다. 세상에 사과가 이렇게 다양한 맛이 있을 줄 몰랐어요. Jonagold. 되게 gold라는 게 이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I just leave my phone.
Oh, no, you can stay here.
No, when you want to do this?
Oh, right now.
Right now? Okay, go ahead.
Yeah, I'll just ask you.
Okay.
What made you participate in the apple tasting event? That's awesome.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no problem.
Do you mind if I get a photo of you?
Go ahead.
Okay, perfect. 저희는 Apple tasting tent를 나와서 이제 메인 그냥 Apple Festival 이벤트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최애는 저는 아까 그 마커스 분이 추천하신 Honeycrisp도 맛있었고 like world number one apple 그것도 맛있었고 솔직히 정말 사과라고 하지만 향이랑 뭐랑 다 달라가지고 진짜 내년에 다시 apple tasting tent를 했을 때 방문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재밌어요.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 가운데 보면은 애들이 낙엽 속에서 자유롭게 놀고 있어요. <laughs>
Although that, no, no, they can't take that away from me. The way your smile just moves, the way you sing off key, the way you haunt my dreams.
저희 gift shop 한번 가볼게요. 노래를 너무 잘 부르신다.
No, no, they can't take that away from me. We may never, ever meet again on this bumpy road to life. Still I'll always
저희 Botanical Garden은 Shop in the Garden이라고 정말 작은 gift shop이 있어요. 그래서 방문하시는 분들은 되게 다양한 gift들이 있으니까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실망스러운 소리를 들었는데 이번 연도에 굉장히 많은 이제 사과 농부들이 이제 retire도 하시고 그 사과량이 이제 기후 문제 때문에 작년이나 재작년만큼 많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33만 개의 사과를 주문을 했는데 거의 2만 개도 채 안 와서 오늘 심지어 애플 페스티벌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저희가 이제 끝나기 2시간 전에 있는데 다 팔렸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애플 세일이 다 종료가 돼서 저희가 보면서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년에 오신다 그런데 사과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아침 일찍 오셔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늬바람 이온유 인턴 기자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일단 지난 주말에 경서 씨가 애플 페스티벌에 가서 이제 취재를 해서 갖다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이제 기사를 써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월요일 오후까지 기사를 다 써가지고 다른 기자분들하고 공유를 해야 해요. 근데 사실 지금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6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긴급한 상황인데 일단 한번 최선을 다해서 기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초고를 다 쓰긴 한 것 같은데 잘 썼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작성을 완료했으니까 다른 기자분들하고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물량을 확보하는 게 확정이 됐다는 의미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물량이 없다는 얘기가 말이 안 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3만 파운드를 전날에 주문한 게 아니라 전날 전에 주문을 해놓고 그리고 그 전날에 통보를 받은 거 아니야?
진행이 되는 데는 물량 확보는 좀
2만밖에 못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몇 달 전부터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애플 페스티벌 주문을 하면서 페스티벌 날 당일날 오는 거잖아, 그 사람들이 전날이나
받는 게 전날.
음,
그날 아는 거야. 와서.
컨펌을 그날 주는구나. 얼마를 보내겠다고를.
왜냐면 농부들이 막 한 달 전부터 다 따놓고 이만큼밖에 없어요 하는 게 아니라, 아, 행사 전이나 전전날 다 따고 했는데 이만큼밖에 없네? 이렇게 되는 거지, 수량이.
그러니까 행사 직전.
직전으로 할까 그럼?
네.
수고하셨습니다.
One week later.
저희 저번 주에 온유 씨께서 작성하신 애플 페스티벌 기사가 정말 성공적으로 발간되었어요. 축하드려요. 저희 해당 카드뉴스도 그 하늬바람이랑 조선일보 인스타에 잘 이제 제작이 되어서 올라갔고요. 또 그 영상까지도 이번 주에 이제 중간 점검으로 영상 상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취재 나가주신 기자분들 그리고 이제 작성을 빨리빨리 잘 해주신 온유 씨까지 모두 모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오케이. 저희 오늘 애플 페스티벌에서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인턴 기자의 하루 엿보기 어떠셨나요? 다음 연도에도 애플 페스티벌 이외에 더 재밌는 취재 영상들을 갖고 올 예정이니 여러분 구독과 <laughs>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